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수요일이네요. 시간이 참 빠르죠. 아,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잠깐 차트 설정 좀 할 테니까 대기 좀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모두들. 아, 오늘은 강의를 하나 좀 해드리려고 해요. 어떤 강의를 해드릴 거냐면요, 피보나치 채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피보나치 채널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이 혹시 계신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긋는 채널은 parallel 채널이라고 부르죠. 저점과 저점을 이어서 쭉 확장시키는 그런 채널을 일반적인 parallel 채널이라고 얘기를 하고, 피보나치 채널은요 똑같아요. 똑같이 채널이 형성이 되는데 어떤 느낌이냐, 요 채널에 알맞는 피보나치 값들을 넣어서 추가적인 상승, 즉 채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그 수치를 확인하는 기술적 분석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그냥 채널을 하나 그어 볼게요. 비트코인 차트에다가. 자, 이게 일반적인 parallel 채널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숏을 들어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채널 상단의 가격이 거의 도달했으니까 난 여기서 숏을 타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 피보나치 채널로 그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채널 상단을 뚫고 상승했을 때 어디서 저항을 받을 수 있을지 피보나치 값으로 나타낸 피보나치 채널이라는 기술적 분석 방법이 있거든요. 단순해요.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채널 상단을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저항을 어디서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근거를 하나 더해주는 기술적 분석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신 분들은 삼 번 한번 입력 부탁드릴게요. 저는 일반적으로 이 값을 어떻게 쓰냐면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삼팔이, 뭐 이삼육 이런 건 다 지웁니다. 영 단위는 다 지우고요. 남겨놓는 게 이거예요. 영, 일 점 일삼, 일 점 사일사, 영 점 오 요렇게만 남겨놓습니다. 이 시장에 따라서 잘 먹히는 값들이 계속 바뀌게 되어 있거든요. 이 값들이 지금 트렌드에 맞는 피보나치 채널 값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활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왕 내가 지지저항을 찾을 거 이런 근거가 하나 더 더해지면은 나쁜 게 아니니까요. 자, 이제 비트코인 현재 상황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비트코인은 지속적으로 하락하던 추세를 벗어난 다음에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어주고 새로운 모멘텀을 형성한 상태예요. 역헤드앤숄더는 자, 제가 한번 그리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이렇게 켜주고요. 찾아야겠죠? 어깨 부분이 어딘지. 대략 이런 식으로 역헤드앤숄더가 완성이 됐습니다. 보이시죠? 다들? 아, 역헤드앤숄더의 티피를 우리가 또 알아봐야 하는데 그 티피가 뭔지 혹시 알고 계신 분 계시나요? 티피란 무엇인가? 티피가 어떤 용어인지 알고 계시는 분? 자, 티피가 뭔지 모른다. 일 번 한번 눌러주세요. 일 번. 아, 그쵸. 타겟 포인트. 정확합니다. 타겟 포인트예요. 티피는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하냐면요. 일반적으로 헤드앤숄더 패턴이 형성이 됐을 때는 화살표를 하나 우리가 그려주면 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 머리부터 요 추세까지 그어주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요 머리부터 헤드앤숄더의 이 추세, 즉 목선까지 그어주면 되는 겁니다. 여기를 넥라인이라고 부르게 돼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헤드앤숄더의 추세를 넥라인으로 부르기로 약속을 했어요. 티피는 이 머리부터 넥라인까지 화살표를 하나 그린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 다음 위로 갖다 붙이면 끝이에요. 대략적인 목표 가격이 나오게 되는 거죠. 제가 지금 비트코인의 유의미한 저항선을 계산했을 때 약 십팔 점 이 부근이 나오거든요. 근데 헤드앤숄더 이 티피 값과 거의 유사한 위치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럼 내가 가로선을 하나 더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헤드앤숄더의 티피 값 그리고 내가 찾은 저항선 두 개를 합쳐서 네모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럼 비트코인의 유의미한 저항대는 요 보라색 박스권이 되는 겁니다. 자, 보라색 박스권이 됨과 동시에 하나 더 그려보겠습니다. 이 피보나치 확장 채널의 끝부분과도 겹쳐있는 구간이죠. 즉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칩시다. 얘가 여기 올라갔을 때 숏을 칠 근거가 세 개는 적어도 생겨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신 분들 오 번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 번 한번 눌러주세요. 이해가 안 되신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 주시고요. 난 이해 안 됐다 사 번. 이해되신 분들 오 번, 이해 안 됐다 사 번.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없으면 넘어갈게요. 아무튼 우리가 시나리오를 미리 세워놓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역헤드앤숄더가 바닥에서 형성이 됐고 티피를 계산해보니 목표값이 이 부근이더라. 근데 내가 찾은 유의미한 저항선이 여기에요. 그럼 이 두 개를 합쳐서 하나의 박스 저항대를 그려주는 거죠, 차트에. 그 다음 피보나치 확장 채널로 본 일 점 사일사 구간의 저항과 겹치는 구간이 여기다. 그럼 비트코인 흐름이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했을 때 내가 여기서 숏을 들어가면 유리하게 수익을 가져가 볼 수 있겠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지금 비트코인 방향을 생각하고 있는 건 일단은 역헤드앤숄더가 바닥에서 강하게 형성이 됐고 실제로 추세 전환에도 성공한 모습이 연출이 됐어요. 모멘텀이 새로 생겨났죠. 이렇게 채널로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거래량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거래량 또한 역헤드앤숄더를 충족하는 형태로 형성이 됐습니다. 점점 점점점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추세가 돌아갈 때는 양봉이 좀 터져주는 수급이 실린 장대 양봉이 나와줬다. 아무래도 모멘텀은 단기적으로 상승으로 뒤바뀔 가능성은 놓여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채널을 하나 또 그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도 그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요렇게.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큰 추세에서는 하락 중인 게 명확한 parallel 채널 혹은 피보나치 채널로 확인이 되는 부분이라 대략 비트코인이 어디서 저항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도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조금 더 상승을 하게 된다면 이 채널 중단 라인 보이시죠? 채널 중단 라인, 그 다음 피보나치 상승 채널 일, 일 점 일삼 겹치는 요 라인이 하나 더 잡힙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여기에 저항선을 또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즉 우리는 지금 유의미한 저항대를 두 군데나 찾은 겁니다. 여기도 박스로 하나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거죠. 비트코인의 유의미한 저항대는 십칠 점 삼에서 십칠 점 사, 그 다음 십팔 점 일에서 십팔 점 삼 요 정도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물대도 한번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매물대는 일단 가장 저항이 강력했던 구간을 뚫어준 상태예요. 보시면 요 매물대죠. 피오씨 라인을 지속적으로 윗꼬리 달면서 뚫어주지 못하는 그림을 연출하다가 역헤드앤숄더 이후에 거래량 실린 양봉 나오면서 추세 전환에는 성공한 모습, 이 매물대 돌파는 원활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비트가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온다고 칩시다. 나와서 저항대를 딱 만났어요. 여기서 횡보가 막 나와요. 그러면서 매물이 막 쌓인다? 그때는 좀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피오씨 라인의 위치가 바뀌는 순간, 즉 하방에서 매집했던 물량보다 상방에서 분배를 한 물량이 더 커지는 순간에 추세는 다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어떤 부분이 있냐라고 하신다면 이 저항대에서 만나게 될 비트코인의 패턴을 잘 확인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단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 이해되신 분들 칠 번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영상. 네. 자, 비트코인의 방향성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텔레그램에서 추가적인 정보 전달할 게 있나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긍정적인 부분을 보도록 합시다. 지금 비트코인은 매도 우위에서 매수 우위로 돌아갔습니다. 그 다음 비트코인 고래들 최근 오 일 동안 비트코인을 오만 개에 가까운 물량을 매집했다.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는 구간, 이게 에스오피알 값이라는 건데 요 중단 일 보이시죠? 일. 잘 보시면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자, over 일, investor are selling in profit, under 일, investor are selling in loss. 어떤 얘기냐면요, 이게 초록색의, 즉 이게 일이에요. 중간에 있는 게 일이에요. 이 값이 이 일 밑으로 떨어지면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고 있는 구간이고요. 일 위로 올라가면 이익을 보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investor는 투자자를 얘기하는 거죠. 보통 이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고 있는 구간이 바닥인 경우가 많았는데 이때죠. 비트코인이 완전 떡상에 떡상을 이어가다가 alt들 랠리 나오고 그 다음 대폭락을 했을 때 투자자들이 대부분 손실을 봤어요. 그리고 지금도 동일합니다. 손실의 기간이 꽤 길어지고 있는데 항상 이런 경우는 바닥일 때가 좀 많았다 라는 얘기가 됩니다. 즉 정리해서 설명을 드려보자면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오만 개 정도 고래들이 모은 상태이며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고 있는 구간에 진입한 지가 시간이 꽤 지났기 때문에 바닥이 어느 정도 나왔을 가능성도 우리는 염두에 둬야겠다라는 관점이 부여가 됩니다. 씨브이디 차트요. 고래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는지 매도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부분의 고래들은 지금 비트코인을 구매하는데 힘을 쓰고 있습니다. 데이터상으로 봐도 뭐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유의미한 수준의 현물 매수를 동반한 가격 상승이 등장을 해줬다. 나쁘지 않죠. 괜찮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비트코인의 모멘텀도 상방으로 약간 돌아간 상태고 저항대를 앞으로 만나게 될 비트코인이지만 유의미한 현물 매수세가 발견이 됐고 고래들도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 플러스 투자자들이 대부분 손실을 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 우리는 조금 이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도 있겠다라는 결론이 도출이 되는 겁니다. 자, 설명 다 드려봤는데 이해되신 분들 팔 번 한번 입력 부탁드릴게요. 오늘 방송 내용 이해됐다, 유익했다 팔 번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뭐 사실 중요한 부분은 다 설명을 드린 거죠. 지금 데이터가 어떻게 도출이 됐는지, 그 다음 비트코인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다 말씀을 드려서 더 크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추가적인 정보 있으면은 뭐 텔레그램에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거래량의 단위요? 모르겠어요. 그냥 거래량은 뭐 지표로 보는 거죠. 이 단위가 확인이 되나요? 아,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구십오 점 칠이일이구 케이? 돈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저도. 이거 아시는 분? 예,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짧고 굵게 마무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 테니까 또 꿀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이슈거리나 변동사항이 있으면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